롤에는 국제적인 문제를 비판하는 요소를 가진 스킨이 존재합니다. 바로 겨울동화 니코 스킨이죠. 해당 스킨의 귀환 모션을 보면 니코가 빙판에서 피겨스케이팅 무대를 선보이고 이를 지켜본 세 마리의 포로가 점수를 주는 방식인데, 두 마리의 포로는 10점 만점을 주는 것과 달리 유독 콧수염을 한 포로만 1점을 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라이엇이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웃자고 넣어놓은 Easter egg일 수도 있겠지만 니코가 선보인 모습이 피겨스케이팅이라는 점과 점수를 짜게 준 포로의 콧수염이 특정 나라의 상징으로도 자주 쓰인다는 걸 감안하면 이 모습이 흡사 2014 소치 동계올림픽에서 피겨 여제 김연아 선수에게 점수를 제대로 주지 않고 전혀 우승감이 아닌 선수에게 후한 점수를 줘서 편파 판정 및 승부조작 논란이 일어났던 사건을 떠올리게 해 이를 비판하는 목적으로 해당 모션을 넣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물론 이에 대해 라이엇이 직접 언급한 적은 없지만 개인적으로는 비판적 요소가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잘못하면 영상이 잘릴 수도 있으니 문제가 되었던 나라는 직접 언급하지 않겠습니다.